일단 저희는 골프 엘보 먼저 갈게요. 우리 팔꿈치 안쪽, 내 몸 쪽이랑 더 가까운 쪽이 아프시면은 우리는 이거를 골프 엘보 하고요. 팔꿈치 바깥쪽, 내 몸과 멀리 있는 팔꿈치, 여기를 이제 테니스 엘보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사실 뭐 골프를 많이 쳐서 골프 엘보다, 뭐 테니스를 많이 쳐서 테니스 엘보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름이 그렇게 지어진 거고 medial epicondylitis라고 하는 게 사실 영어로는 골프 엘보고요. 그 다음에 테니스 엘보는 lateral epicondylitis라고 하는 게 테니스 엘보입니다. 우리가 일단 팔꿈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마사지를 받으시러 오면은 팔꿈치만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목하고 어깨, 팔꿈치 그리고 손목까지 다 같이 봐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머리 쪽에서 가까운 곳, 그리고 머리 쪽에서 먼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먼 곳을 distal이라 그러고 가까운 곳을 proximal이라고 말을 해요. 마사지를 할 때 우리는 항상 distal보다는 proximal이라고 하는 큰 joint부터 풀고 그리고 천천히 distal 마지막 부분에 내려가면 돼요.
Medical term으로 proximal이라고 하는 거는 closer to the center of the body라 그래가지고 몸 심장 아니면 몸통 가운데에 더 가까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distal이라고 하는 거는 몸쪽 센터에서 더 멀리 내려가 있는 부분. 어, 예를 들자면요. Elbow는 proximal to the wrist고요. Shoulder는 proximal to the elbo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istal은 이렇게 손가락을 distal digitorum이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자, proximal을 물론 elbow 통증이 있는다고 해도 여기서부터 푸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어깨를 풀어줍니다. 대체적으로 elbow 통증이 있으시는 분들은요, 어깨도 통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면 우리 여기에 tendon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안 쓰려고 여기 위에 있는 근육들과 tendon들을 쓰면서 여기에 염증이 생기기 시작해요. 자, 그 염증들은 이제 뭐 우리가 말하는 bicep, bicipital tendinitis, 뭐 bicep tendinitis라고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supraspinatus라고 하는 supraspinatus tendon이 여기 humerus 쪽에 앞에 acromion으로 와서 supraspinatus tendinitis라고 하는 tendinitis가 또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석회화 건염이라고 해가지고 석회가 쌓여가지고 거기서 오는 염증이 일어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어깨 위쪽 부분을 먼저 이렇게 풀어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목 근육도 같이 풀고요. Upper trapezius라고 하는 위승모근도 같이 이렇게 위승모근을 먼저 이렇게 잡고, 모든 분들이 거의 뭉쳐있는 근육이 바로 승모근이기 때문에 너 아프면서 시원하시죠? 승모근이 뭉치시면은 승모근 풀고 그 다음에 어깨 내려가고 여기는 deltoid라고 하는 삼각근 잡아드리고 삼각근 타고 내려와서 이두근 잡고, 그래서 elbow부터 잘라서 여기 어깨까지 이렇게 풀어드리고 방향은 심장 방향으로. 그래서 이제 위쪽을 다 풀고 나면 우리는 이제 밑에 쪽에 있는 아까 잡으려고 했던 elbow를 풀을게요. 자, 우리 골프 엘보와 테니스 엘보의 차이점은 뭐냐?
우리 골프 엘보, medial epicondylitis라고 하는 부분은요. 지금 여기 있는 제 손가락 부분부터 시작해서 forearm, flexor 여기 근육들이 뭉친 거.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 거는 반대로 끝에서부터 forearm extensor 근육들이 뭉쳤을 때 나타나는 거. 자, 골프 엘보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이거 안쪽에 더 많이 아프셨어요? 바깥쪽에도 아프세요? 여기도 아프세요? 음. 여기가 딱 그 팔꿈치 쪽에서 염증이 생기면 가장 많이 생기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음, 여기 아프시죠? 이걸 어떻게 풀 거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풀 거예요. 지금 제가 만져봤었을 때는 사실 여기 부분이 되게 많이 타이트하고 여기 손을 꽉 쥐어보실게요. 그렇죠. 이럴 때 사용되는 근육 이렇게. 그럼 여기 땅땅해지거든요. 네, 힘 빼보실게요. 스트레칭을 하실 때 여기를 이렇게 열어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이쪽에 있는 근육들이 쫙 열리는 느낌 빼실게요. 한 번 더 이렇게 열린다는 느낌. 골프 엘보는 제가 이제 여기다가 두 손가락으로 그대로 잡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혼자서 팔을 쭉 이렇게 펴서 뒤로 움직였다가 천천히 가져왔다. 이렇게 이제 일곱 번 반복해주세요. 제가 여기다 손가락 꽉 잡고 있을게요. 둘, 셋, 넷, 내려 내려갔다가 그렇죠. 다섯, 오케이. 두 번 더 갈게요. 여섯, 쭉. 마지막 하나 더, 일곱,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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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갈 수 있어요. 그렇지. 릴렉스 쉬는 시간. 자, 아까보다 조금 어떠세요? 덜 아프세요? 만졌을 때? 똑같은데 덜 아프죠? 응, 오케이. 저도 만졌을 때 조금 뭉쳐져 있는 게 조금 풀려져 있는 느낌이 들고. 자, 그래서 골프 엘보는 그것만 기억하라. 골프 엘보는 안쪽에 있는 팔꿈치가 아플 때고 근육을 풀려면 이 forearm flexor라고 하는 근육을 풀면 되고 이 forearm flexor는 우리가 gripping하는 꽉 쥐는 동작을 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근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지. 이런 동작들을 하시면은 이 근육들이 자주 뭉치는 동작이, 근육이. 그래서 사실은 엘보 통증이 내가 엘보를 많이 써서 생겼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상 엘보를 많이 쓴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팔목도 이렇게 이렇게 잡는 근육들을 많이 하게 되면 여기가 뭉쳐서 결국에는 그게 이 팔꿈치까지 통증이 온다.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근육들을 풀었다고 보고 inflammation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기에 염증이 생겼다는 뜻이에요. 그 염증이 생겼을 때 사실 우리는 중기, 초기, 만, 말기 이렇게 나눠주는데 영어로는 acute, subacute, 이제 chronic이라고도 말을 하죠. 만성이 됐었을 때는 여기를 좀 세게 눌러도 괜찮아요, 사실. acute랑 subacute 때는 그렇게 세게는 안 하지만 만성이 있었을 때는 저희가 스트레칭도 같이 하면서 여기 근육들을 조금 friction이라고 하는 동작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friction이라고 하는 동작은 두 손가락으로 딱 그 아픈 부위를 왔다 갔다 하면서 cross fiber friction, fiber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파이버를 cross fiber로 움직인다. 그래서 이거는 마사지를 바로 시작하자마자 하는 건 아니고요. 방금 제가 전체적으로 다 풀고 그 다음에 friction을 해야지 근육이 풀린 상태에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많이 뭉치니까 이렇게 떠거덕거덕 따닥따닥 이런 느낌이 오는 거거든요. 이게 안 뭉친 근육들을 이렇게 잡으면은 이런 게 없어요. 여기가 만약에 안 뭉쳤잖아요? 그럼 따가닥거리는 게 없어. 이거 그냥 멀쩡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 뭉쳐있으니까 움직일 때마다 따가닥 그 통증이 있는 거지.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막 엄청 오랫동안 잡고 있진 않아요, 이렇게 friction을. 왜냐면 통증이 심하니까 너무 aggravate 시키지 않는 정도까지만, 환자분이 참을 수 있을 정도까지만. 그래도 벌써 완전 부드러워져. 그쵸? 아까보다 괜찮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friction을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전체적인 근육을 한 번 더 풀어드릴게요. 다시 proximal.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렇게 friction을 하고 나서는 통증이 조금 더 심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얼음찜질을 하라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따뜻한 찜질이 아니라 냉찜질을 해주시면 어, 그럼 지금도 많이 괜찮으셨거든요. 아까 제가 처음 잡았을 때보다 덜 아프시죠? 어, 완전 많이 풀리셨어. 아버님 팔 한번 움직여 보실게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올리는 거 있잖아요. 음. 여기 괜찮아요? 움직일 때? 어디가 아프죠? 여기가 아프죠? 아니면 여기가 아프죠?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 이제 일 번 안 아프죠? 이 번 갑시다, 이제. 자, 이 번 풀어봅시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골프 엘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또 알려드렸고요.
테니스 엘보. 자, 테니스 엘보도 여기 뭉쳐있어요. 쓰리, 쓰리, 쓰리.
어, 다음 편에서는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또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일 muscle belly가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을 손가락, 손으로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see ya.
살짝 움직이면서.